복소수 Z에 대해서 이 계산 결과가 실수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특별히 AB는 0이 아닌 실수라고 했고요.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요런 형태 곱, 그리고 요거 합, 그 다음에 요게 성립했을 때 이 값을 확인해봐 라는 얘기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가 조금 보이기 시작하죠. 그러면 이 조건을 만족할 수 있는 Z의 모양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Z제곱 플러스 Z를 계산해 보도록 하죠. 얘는 A 플러스 BI 제곱 플러스 그리고 A 플러스 BI가 됩니다. 정리해야겠죠? 풀어주면 앞에 거 제곱 A 제곱, 그 다음에 곱의 두 배, 즉 2A BI, 그리고 뒤에 거 제곱 B 제곱 I 제곱이요. 자, 여기는요 플러스 A 플러스 BI가 됩니다. I 제곱 마이너스 1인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B 제곱이 되겠죠. 그러면은 생각해서 실수 부분 A 제곱, 그 다음에 이거 먼저 적을까요? 플러스 A, 얘는 마이너스 B 제곱 실수 부분 플러스 I로 묶어지는 거 I 쓰시고 여기 2AB 플러스 여기는 B가 되겠습니다. 자, 문제는요. 이거가 뭐라고 했어요? 실수라고 했습니다. 그럴 수 있는 조건은 뭐가 사라져요? 그렇죠. 이 허수 부분이 0이 돼야겠죠. 따라서 정리하자면 2ab 플러스 b가 0이 돼야 됩니다. 이거 b로 묶어지죠? 결과적으로 b로 묶어내면은 2a 플러스 1이 0이 됩니다. 아하, 그래서 b는 0이 아닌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이때 b가 0이 아니기 때문에 당연히 2a 플러스 1이 0일 수밖에 없겠죠. 2a가 마이너스 1이니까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우리 첫 번째 목적에 다다랐네요. 결국은 우리는 z의 모양을 잡아본 거예요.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bi고요. 그리고 b가 0이 아니다라는 사실을 갖고 가셔야 돼요. 자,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출발을 하는 거고, 그런 다음에 기역, 니은, 디귿을 확인해봐야겠죠. 자, 기역 써봅니다. Z와 그의 켤레 복소수의 곱이 4분의 1보다 크냐 물어보는 거죠. 정리해봐야 알 수 있겠죠. 그러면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bi에다가 그리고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bi의 곱입니다. 이것은요, A 합 B, A 차 B 곱셈 공식에 의해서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 되겠죠. 정리하면 이거는 4분의 1 마이너스 b제곱 i의 제곱입니다. 자, i제곱이 얼마인 걸 알고 있기에 마이너스 1 정리하면 이 값은 그렇죠, 4분의 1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 b는 0이 아닌 실수였잖아요. 그 말은 b제곱은 0보다 크겠죠. 따라서 0보다 큰 수에다 4분의 1을 더한 거니까 당연히 결과는 4분의 1보다 커지겠죠. 그래서 이 값은 4분의 1보다 커요. 기역은 오케이. 자, 니은 가봅니다. 니은.
복소수 Z와 그의 켤레 복소수의 합인데요. 적어볼게요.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bi에다가 그리고 얘를 더하는 거죠. 이게 바뀐 거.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bi가 됩니다. 이거 지워지죠. 이것은 뭐예요? 마이너스 1입니다. 이거는 1이 아니네요. 따라서 니은은 거짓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는 Z의 실수 부분의 두 배잖아요. 여기에 두 배 한 것이 바로 이거다. 금방 알 수도 있긴 하죠. 자, 디귿을 봤더니 요것이 성립하면 이것입니까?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어디서 많이 봤나 봤더니 이 모양을 살펴봤을 때 이거죠. Z와 그의 켤레 복소수의 곱이 A 플러스 BI에다가 A 마이너스 BI를 곱한 거잖아요. 이게 뭐죠? 바로 A제곱 마이너스 BI 전체 제곱으로 이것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고요. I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정리해서 A제곱 플러스 B제곱이 됩니다. 이것이 뭐란 얘기예요? 1이란 얘기죠. 이거를 미리 알았더라면 아, 이 말이구나. 요 말은 결과적으로 이거와 그 켤레 곱이 1, 이것을 이용해서 이것이 맞는지 확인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어? 그러면은 얘를 요거 이용해 주려면은 어떻게 해줘야 돼요? 그렇죠. 요 값을 통분 정리해야겠죠. 정리하면 Z, Z bar 곱한 거니까 Z bar 세제곱 더하기 Z, Z 곱한 거니까 Z의 세제곱을 확인해 보라는 얘기죠. 그러네요. 그리고 요 모양이 요 안에 있다는 걸 볼 수 있어야 돼요. 왜냐? 이것도 다시 잘 정리하자면 세제곱 더하기 세제곱은 어떻게 할 수 있죠? 합의 세제곱에서 빼죠. 3배의 곱 그리고 합이요. 이것이 머릿속에 살짝 보여야 돼요. 자, 이제 디귿 적어볼게요. 그러면은 우리 이렇게 말할 수 있다. Z분의 Z바의 제곱 더하기 Z바분의 Z제곱이라는 것을 내가 정리해 봤더니 분모는 Z와 Z바 그리고 여기는 Z바의 세제곱 더하기 Z 세제곱입니다. 다시 분자를 잘 정리해 봤더니 이거와 이거의 합의 세제곱에서 3배의 곱 그리고 이것을 빼주면 돼요. 분모는 이렇게 된다는 말씀인 거죠. 이제 우리는 뭐만 확인하면 돼요. 이 값도 알고 있어요. 얼마로요? 네, 이 사실 때문에 1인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는 이 값만 알면 되는 거잖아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앞에 니은을 통해서 구했잖아요. 니은에서 우리가 구한 사실은 뭐냐면 이거 합이 마이너스 1인 거를 알고 있습니다. 이제 다 됐네요. 계산만 하면 되죠.
자, 분모는 뭐예요? 1이고요. 분자는 마이너스 1의 세제곱 마이너스 3 곱하기 1 곱하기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여기 마이너스 1이고요. 이거는 플러스 얼마 되나요? 네, 3 됩니다. 결과 얼마죠? 2가 됩니다. 따라서 이것이 맞지 않다. 그럼 옳은 것은 뭐예요? 네, 기역만 옳은 거니까 선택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